서울 성수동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물밀듯 몰려오는 외국인들로 성수동 거리가 가득 차고 있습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육만 명에 불과했던 외국인 방문객이 이천이십오 년 삼백만 명으로 폭증했습니다. 무려 오십 배가 넘는 증가입니다. 올리브영 성수점은 하루 평균 방문객이 팔천 명을 넘어섭니다. 대체 성수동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성수동이 글로벌 hot place가 된 이유와 그 이면의 이야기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제일 부 성수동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오 년 전 성수동은 어땠을까요? 낡은 공장과 창고가 즐비한 준공업 지역이었습니다. 젊은이들조차 잘 찾지 않던 동네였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주말이면 외국인 관광객으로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입니다. 통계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이천이십 년 외국인 방문객 육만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로 더 줄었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백만 명을 돌파했고 이천이십사 년 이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삼백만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증가가 아닙니다. 성수동이 명동, 강남을 제치고 외국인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동네가 된 것입니다. 특히 올리브영 성수점의 인기는 가히 폭발적입니다. 하루 평균 방문객 팔천 명 이상입니다. 주말에는 일만 명을 넘기기도 합니다. 매장 앞에는 항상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입장하기 위해 삼십 분에서 일 시간을 기다리는 것은 기본입니다. 중국인, 일본인, 동남아시아인, 심지어 유럽과 미국인까지 찾아옵니다. 그들은 무엇을 사러 올까요? 한국 화장품, K-뷰티 제품들입니다. 쇼핑백을 가득 들고 나오는 외국인들의 모습이 이제는 성수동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제이 부 성수동은 어떻게 핫플이 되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감성 카페와 독특한 공간들입니다. 성수동에는 옛 공장을 개조한 카페들이 많습니다. 높은 천장, 콘크리트 벽, 빈티지한 인테리어가 인스타그램 감성을 자극합니다. 외국인들은 이런 독특한 분위기에 열광합니다. 대림창고, 어니언, 대림 웨어하우스 같은 카페들이 대표적입니다. 이곳에서 찍은 사진 한 장이면 에스엔에스에서 수백 개의 좋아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케이팝과 한류의 영향입니다. 성수동은 비티에스, 블랙핑크 등 케이팝 스타들이 자주 방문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팬들은 스타들이 갔던 카페, 식당을 찾아 성지순례를 합니다. 한 유명 아이돌이 인스타그램에 성수동 카페 사진을 올리면 다음 날부터 외국인 팬들이 몰려듭니다. 세 번째 이유는 K-뷰티 쇼핑의 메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올리브영 성수점은 단순한 화장품 가게가 아닙니다. K-뷰티 체험관이자 쇼핑 명소입니다. 매장 규모도 크고 제품 종류도 다양합니다.
외국인 직원도 배치되어 있어 쇼핑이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한국에서만 살 수 있는 한정판 제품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접근성입니다. 성수역은 지하철 이 호선과 분당선이 지나갑니다. 강남, 홍대, 명동에서 쉽게 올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도 한 번에 연결됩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찾아오기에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에스엔에스의 힘입니다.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성수동은 핫한 키워드입니다. 서울 성수동 브이로그, 성수동 카페 투어, 성수동 쇼핑 하울 같은 영상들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외국인 인플루엔서들이 성수동을 소개하면서 입소문이 퍼졌습니다. 이제 성수동은 서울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제삼 부 외국인들은 성수동에서 무엇을 할까요? 첫 번째 코스는 카페 투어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감성 카페를 찾아다닙니다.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한 시간 넘게 사진을 찍습니다. 카페마다 독특한 콘셉트가 있어 여러 곳을 돌아다닙니다. 루프탑 카페에서는 성수동 전경을 배경으로 인증샷을 남깁니다. 두 번째 코스는 쇼핑입니다. 올리브영은 기본이고 성수동 곳곳의 편집숍을 방문합니다. 무신사 스탠다드, 이십구 씨엠 등 한국 패션 브랜드 매장도 인기입니다. 한국 디자이너들의 독립 부티크도 외국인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쇼핑백을 가득 들고 다니는 모습이 이제는 익숙한 풍경입니다. 세 번째 코스는 맛집 탐방입니다. 성수동에는 독특한 음식점들이 많습니다. 한식, 양식, 일식, 퓨전까지 다양합니다. 특히 한국 전통 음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레스토랑이 인기입니다. 떡볶이, 김밥, 한식 디저트 같은 메뉴들을 찾습니다. 네 번째 코스는 공방 체험입니다. 성수동에는 가죽 공방, 도자기 공방, 캔들 공방 등이 많습니다. 외국인들은 직접 만들기 체험을 즐깁니다. 나만의 가죽 지갑, 도자기 컵을 만들어 기념품으로 가져갑니다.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섯 번째 코스는 야경 감상입니다. 밤이 되면 성수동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네온사인과 조명이 켜진 거리는 인스타그래머블합니다. 한강을 따라 걸으며 야경을 즐기기도 합니다. 성수대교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야경도 인기 포토존입니다. 제사부 성수동 변화의 이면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급격한 변화는 여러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임대료 폭등입니다. 오 년 전과 비교하면 상가 임대료가 삼 배에서 오 배 상승했습니다. 오래된 가게들이 높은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고 떠나고 있습니다. 동네 빵집, 철물점, 세탁소 같은 생활 밀착형 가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프랜차이즈 카페와 화장품 가게가 들어섭니다. 성수동 토박이들은 이제 자신들의 동네가 아닌 것 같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젠트리피케이션입니다.
예술가와 창작자들이 모여 만든 문화가 성수동의 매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조차 높은 임대료 때문에 떠나고 있습니다. 성수동을 특별하게 만들었던 독립상점과 작은 갤러리들이 문을 닫습니다. 대신 자본력 있는 대기업 브랜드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성수동의 독특한 색깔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주거 환경 악화입니다. 성수동에는 여전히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광객이 몰리면서 소음과 쓰레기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주말이면 좁은 골목길이 사람들로 가득 차 주민들의 통행이 어렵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소음으로 수면을 방해받습니다. 무단주차와 쓰레기 투기도 늘어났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상권의 획일화입니다. 성수동 어디를 가도 비슷한 카페, 비슷한 가게들이 늘어서고 있습니다. 독특함과 다양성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홍대, 가로수길과 똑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교통 혼잡입니다. 좁은 골목길에 차량과 사람이 뒤섞여 위험합니다. 주차 공간도 부족해 불법 주차가 늘어났습니다. 대중교통도 주말이면 북적여 주민들이 불편을 겪습니다. 제오부, 외국인들은 성수동을 어떻게 볼까요? 외국인 관광객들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중국에서 온 이십 대 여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수동은 서울에서 가장 힙한 곳이에요. 사진 찍기 좋고 쇼핑하기 좋고 맛있는 음식도 많아요. 일본에서 온 삼십 대 남성의 평가입니다. 한국의 창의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요. 옛것과 새것이 조화를 이루는 게 매력적입니다. 미국에서 온 대학생은 이렇게 말합니다. 케이팝 스타들이 왔던 곳을 직접 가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한국 문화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온 관광객의 의견입니다. K-뷰티 제품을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는 곳은 없어요. 쇼핑 천국입니다. 하지만 일부 외국인들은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너무 상업화되어서 진짜 한국의 모습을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유롭게 즐기기 힘들어요. 가격이 비싸진 것 같아요. 예전만큼 가성비가 좋지 않습니다. 제육부, 성수동의 성공 요인 분석입니다. 성수동이 이렇게 성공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정체성이 명확했습니다. 공장과 창고라는 독특한 배경이 있었습니다. 이를 살려 industrial 감성으로 브랜딩했습니다. 다른 동네와 차별화된 정체성을 만들었습니다. 둘째, 민간 주도의 자발적 변화였습니다. 정부 주도의 개발이 아니라 젊은 창업가들이 자발적으로 모였습니다. 예술가, 디자이너, 카페 운영자들이 하나둘 모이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습니다.
이것이 진정성 있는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셋째, 에스엔에스 시대에 최적화된 공간이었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곳, 인스타그래머블한 장소가 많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이 났습니다. 바이럴 마케팅의 전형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넷째, 접근성과 연결성이 좋았습니다. 지하철역이 가까워 찾아오기 쉬웠습니다. 강남, 홍대, 명동 같은 주요 관광지와 가까웠습니다. 관광 동선에 자연스럽게 포함될 수 있었습니다. 다섯째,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K-팝, K-뷰티, K-푸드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던 시기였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성수동이 떠올랐습니다. 한류 열풍의 수혜를 직접 받았습니다. 제칠 부, 다른 동네들도 성수동처럼 될 수 있을까요? 성수동의 성공을 보고 다른 지역들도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을지로, 익선동, 연남동, 망원동 등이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성수동의 성공을 그대로 복제하기는 어렵습니다. 각 동네만의 고유한 정체성이 필요합니다. 을지로는 인쇄소와 공구상가의 문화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익선동은 한옥의 전통미를 살리고 있습니다. 연남동은 주택가의 아늑함과 감성을 강조합니다. 망원동은 한강과 가까운 위치를 활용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분별한 모방이 아닙니다. 각 동네의 역사와 문화를 존중하면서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것입니다. 주민들과의 상생도 중요합니다. 관광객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주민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이익만 추구하면 결국 매력을 잃게 됩니다. 제팔 부, 성수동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성수동의 미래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립니다. 낙관론자들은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봅니다. 한류의 인기가 계속되는 한 외국인 방문객은 늘어날 것입니다. 더 다양한 콘텐츠와 경험이 추가되면서 매력이 커질 것입니다. 글로벌 브랜드들도 성수동에 입점하면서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관론자들은 우려를 표합니다. 지나친 상업화로 본래의 매력을 잃을 것입니다. 임대료 상승으로 독립상점들이 사라지면 획일화될 것입니다. 홍대나 가로수길처럼 프랜차이즈 천국이 될 수 있습니다. 외국인만을 위한 공간이 되면 한국인들은 떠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발전과 보존, 관광과 주거, 새 것과 옛 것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성수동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변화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주민, 상인, 관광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임대료 안정화 정책이 필요합니다. 주민들의 주거권을 보호해야 합니다. 문화와 예술을 지원하는 정책도 계속되어야 합니다. 무분별한 개발을 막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유도해야 합니다. 제구부, 성수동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성수동의 변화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첫째, 도시 재생의 가능성입니다. 낡은 공업지역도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정부 주도보다 민간의 자발적 참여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문화의 힘입니다. K-팝, K-뷰티, K-푸드 같은 문화 콘텐츠가 경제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소프트 파워가 하드 파워보다 강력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에스엔에스 시대의 마케팅입니다. 거대한 광고비 없이도 입소문만으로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콘텐츠가 가장 강력한 마케팅 도구입니다. 넷째, 젠트리피케이션의 양면성입니다. 발전과 성장은 좋지만 그 과정에서 소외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다섯째, 지속 가능성의 중요성입니다. 단기적 이익만 추구하면 결국 모두가 잃게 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균형 잡힌 발전이 필요합니다. 에필로그입니다. 성수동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 년 전 육만 명에서 삼백만 명으로 늘어난 외국인 방문객, 하루 팔천 명이 찾는 올리브영 성수점. 이 숫자들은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한국 문화의 세계적 위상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 변화가 지속 가능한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가? 본질을 잃지 않고 있는가? 성수동의 미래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관광객으로, 상인으로, 주민으로 우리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성수동이 계속해서 매력적인 공간으로 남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시간이 알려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